안녕하세요. 서울 근교에서 이혼을 하고 난 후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는 30대 여자입니다. 믿었던 남편과 그보다 더 믿었던 친구의 배신으로 이혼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저를 배신한 친구는 다름 아닌 남편과 저를 만나게 해주었던 친구였어요. 남편은 그 친구의 회사 동료였는데 어느 날 친구가 좋은 사람이 있다며 한번 만나보라고 하더군요. 친구야, 소개팅 할래? 우리 회사에 정말 괜찮은 사람이 있거든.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남자야. 그러니까 한번 만나봐. 소개팅? 그렇게 좋은 사람이면 네가 만나보지 그래. 에이, 나보단 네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러지. 그러지 말고 한번 만나봐. 한번 만나보고 별로면 안 만나면 되잖아. 응? 친구는 부담 없이 만나보라며 저를 설득했고 전 친구의 말대로 부담감 없이 남편을 만나보게 되었죠. 그렇게 만난 남편은 친구의 말대로 정말 괜찮은 남자였어요. 다정하고 밝은 모습의 남편에게 호감이 갔고 남편 역시 저에게 호감을 보이며 연애부터 결혼까지 막힘없이 진행되었죠. 다정한 남편과 시집살이는커녕 늘 여자 눈에 눈물이 나게 만들면 자기 눈엔 피눈물이 난다고 안사람에게 잘하라고 신신당부하는 시부. 거기에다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면 안부 연락도 하지 말라는 시모까지. 그야말로 저희만 잘 살면 되는 그런 가정이었어요. 그랬기에 저희는 신혼 초에도 그 흔한 말싸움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는데 시댁 문제가 없던 것도 있긴 했지만 그보다는 워낙 저와 남편의 생활 스타일이 비슷하기도 했고 남편이 저 못지않게 깔끔한 편이라 굳이 제가 입댈 것이 없기도 했어요. 저희는 평일엔 서로 바쁘게 직장 생활에 집중하고 주말엔 온전히 부부만의 생활을 보내곤 했죠. 그렇게 더할 나위 없이 만족스러운 결혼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남편의 퇴근 시간이 점점 늦어지기 시작하더군요. 평일에 하루 이틀 늦는 것이야 회사 일이 바쁜가 보다 하고 넘길 수 있었지만 주말까지 출근해 늦은 시간에나 집으로 돌아오니 아무래도 이상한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군요. 생각에 꼬리에 꼬리를 물기 시작하니 그 생각은 끝도 없이 상상의 나래를 펼치게 되더라고요. 이런 나쁜 상상은 결코 이로울 것이 없다고 생각한 저는 결국 남편을 소개해 주었던 친구에게 직접 연락을 하게 되었죠. 혜민아, 요즘 회사 일 많이 바빠? 응? 갑자기 회사 일은 왜? 그게 요즘 우리 남편이 계속 늦어져서 평일엔 그러려니 하는데 주말까지 회사 출근해서 늦어지니까 아무래도 걱정도 되고 이상한 생각도 막 하게 되는 거 있지? 그래서 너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어머, 그랬어? 생각해보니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런데 그런 걱정하지 마. 요즘 바빠서 정신 없긴 해. 그래? 주말에 출근하는 것도 맞지? 바쁜 거 맞는 거지? 응, 요즘 바빠. 회사에 일이 좀 생겨서 네 남편만 출근하는 게 아니고 나도 출근했어. 주말에 이게 무슨 짓인가 몰라. 하여튼 일하는 거 맞으니까 걱정하지 마. 친구는 본인 역시 주말에 출근했다며 걱정하지 말라는 말과 함께 전화를 끊었고, 전화를 끊고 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일하는 모습을 찍은 사진까지 보내주더군요. 그 사진을 보고 나니 안심이 되며 제가 괜한 오해를 했다는 생각에 괜스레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 마음이 들고 나니 그 후론 남편이 수상하게 느껴져도 저도 모르게 애써 그런 기분을 누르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저의 직감을 외면하고 있는 동안에도 남편은 여전히 평일 주말할 것 없이 더욱 바빠져만 갔고, 저 역시 그런 생활들에 적응이 되어가고 있던 어느 날이었어요. 그날은 제 생일이었는데 어디에 정신을 빼먹고 사는 것인지 제 생일이란 사실을 까맣게 잊은 듯 하더라고요. 연애 시절 내내 다른 건 몰라도 제 생일엔 보온병에 미역국을 담아와 챙겨주던 남편이었는데 아무리 결혼을 하고 바쁘다고 한들 생일에 대한 언급 한 번 없다는 사실이 섭섭하게 다가오는 것은 어쩔 수 없더군요. 그날 아침 결국 남편은 아침 밥상을 차려주기는커녕 제가 차린 아침밥도 먹지 않고 출근을 해버렸고, 바빠서 그렇겠지라며 아무리 위안을 삼아보려고 해도 서운한 마음은 쉽사리 가라앉지 않았어요. 그렇게 싱숭생숭한 마음으로 점심시간을 맞이하게 되었고, 점심을 다 먹고 쉬고 있으니 친구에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생일 축하해, 유진아. 고마워. 역시 친구가 최고네. 매년 이렇게 잊지 않고 연락하고 말이야. 당연하지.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지. 오늘 아침에 미역국은 먹었어? 네 남편이 올해도 당연히 미역국은 끓여줬지? 연애 시절부터 저희 부부를 지켜봤던 친구는 당연하다는 듯 미역국을 먹었냐고 물어왔고, 전 그 순간 실망한 목소리를 감추지 못한 채 하소연을 하게 되었어요. 미역국은 무슨, 아침밥도 같이 못 먹었어. 회사 일에 정신이 다 팔려버렸는지 내 생일인 것도 기억 못하는 것 같더라니까. 바빠서 그럴 거라고 하고 생각은 하는데 섭섭한 건 어쩔 수가 없네. 그래? 난 당연히 챙겨줬을 거라 생각했는데. 사실은 며칠 전에 네 남편이 휴대전화로 여자 목걸이를 신중히 고르는 걸 봤거든. 아, 저녁에 파티해주려고 하는가 보다.
정말? 목걸이를? 그래. 그러니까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봐. 그래야겠다. 그깟 선물이 뭐라고 또 마음이 풀리네. 으이구, 다 그렇지 뭐. 일단 끊고 기다려봐. 친구의 전화를 끊고 전 섭섭했던 마음이 풀리며 괜한 기대를 품게 되더라고요. 남편이 친구의 말처럼 여자 목걸이를 고르고 샀다면 그건 제 것이라 확신했기 때문이었어요. 전 기대감에 부풀어 퇴근 후 집에서 남편을 기다렸고 하염없이 기다리고 또 기다려도 남편은 연락을 하지도 받지도 않고 집에도 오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남편을 기다리던 저는 저도 모르는 사이 잠이 들었고 깜짝 놀라 잠에서 깨어나 보니 아침이더군요. 언제 들어온 줄도 알 수 없는 남편의 씻는 소리가 들려오고 그 순간 짜증이 확 치솟아 올랐어요. 그래서 씻고 나오는 남편을 향해 추궁 아닌 추궁의 말을 하게 되었죠. 도대체 언제 들어온 거야? 전화는 왜 안 받아? 그렇게 늦을 거면 전화라도 해주던가. 전화할 상황이 안 되면 오는 전화라도 받아주던가. 기다리는 사람은 생각도 안 해? 그때까지도 제 생일이었단 사실을 꿈에도 몰랐던 남편은 일을 하다 보면 늦을 수도 있는 일이지 뭐 이렇게까지 화를 내냐는 반응으로 답하기 시작했어요. 3시쯤 들어왔는데 내가 놀다가 늦은 것도 아니고 바빠서 늦은 건데 그게 이렇게까지 화낼 일이야? 3시에 들어온 것도 회사에서 일하다가 나도 모르게 졸아서 그때 들어오게 된 거야. 내가 오죽 피곤했으면 회사에서 일하다가 잠이 들었겠냐고. 바쁜 거 뻔히 아는 사람이 꼭 이렇게까지 몰아붙여야겠어? 아무리 바쁘다고 해도 마누라 생일에도 늦는 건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연락 한 통 못할 만큼 바쁘다는 게 말이나 돼? 당신이 나한테 전화 한 통 할 시간에 회사가 망하는 것도 아닐 거 아니야. 그제야 남편은 제 생일이란 걸 깨달은 듯 크게 당황하며 흔들리는 눈빛으로 저를 보더군요. 여보, 정말 미안해. 내가 진짜 너무 정신이 없어서 당신 생일이란 걸 잊어버렸어. 아, 진짜 미안. 아, 내가 진짜 왜 그랬지? 다른 것도 아니고 당신 생일을 잊다니. 미안해. 바쁘다 보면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생일이랑은 상관없이 아무리 바쁘다고 한들 연락 한 통 없다는 건 너무한다고 생각해. 사실 이해도 되지 않고 말이야. 그래, 내가 생각이 짧았어. 전화할 시간에 빨리 일 끝내고 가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해서 정신 빼놓고 일했던 건데 미안. 내가 너무 내 생각만 하고 당신 입장에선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네. 생일 잊은 건 진짜 너무 미안해. 됐어. 매년 있는 생일. 당신이 미안하다고 하는 순간 그건 다 풀렸어. 얼른 출근 준비해. 늦겠다.
응, 이해해줘서 고맙고 다시 한번 너무 미안해. 남편은 거듭해서 저에게 사과의 말을 건넸지만 끝끝내 목걸이는 주지 않더라고요. 그런 남편을 보며 친구가 착각을 했나 싶기도 했지만 아무래도 수상한 기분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남편에 대한 의심이 커지면 커질수록 친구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불안해할 때마다 친구가 회사 일이 바쁘다, 정말 남편도 야근 중이라며 사진을 보내주곤 했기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친구의 증언에도 불구하고 전 남편이 의심스러웠고 결국 친구와 또 의논을 하게 되었죠. 잘 지내지? 일이 바빠서 안 본 지 꽤 오래된 것 같아. 그러게. 그런데 혜민아, 나 의논할 게 있는데 너 비밀 지켜줘야 한다. 당연하지. 무슨 일이길래 비밀이란 말까지 나오는 거야? 나 아무래도 우리 남편 의심스러워서 안 되겠어. 들어보니까 흥신소 같은데 의뢰도 많이 하는 것 같던데 나도 거기에 말해서 우리 남편 뒤 좀 밟아볼까 봐. 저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고 제 말에 친구는 뭘 그렇게까지 하냐며 반기를 들고 나서더군요. 뭐? 흥신소? 뭘 그렇게까지 해. 내가 네 남편 감시도 해주고 하물며 사진까지 찍어서 보내주는데도 뭐가 불안하고 못 믿어와서 그렇게까지 하냐는 말이야. 여자 촉이란 게 있잖아. 네가 말했던 목걸이도 나한테 주지도 않았고 매번 연락도 없이 늦는 것도 그렇고 물론 네 말이랑 네가 보내준 사진을 못 믿는다는 건 아닌데 하여튼 내 느낌이 그래. 목걸이야. 내가 착각한 걸 수도 있는 일이고 일이 정말 바빠서 늦는 거라고 그렇게 말했는데도 네가 그렇게 느낀다고 하니 내가 더 어이없는 거 알아? 내가 이런 말까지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너 약간 의부증 같은 거 있는 것 같아. 뭐? 의부증? 그래, 의부증. 그러지 않고서야 내가 그렇게나 말하고 사진까지 보내줬는데도 못 믿고 의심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다른 사람도 아닌 가장 친구인 내가 다 증언해주는데 그것조차 못 믿는다니까 나도 기분이 안 좋아지려고 해. 아, 네 말도 틀린 말도 아닌데 부부만 느껴지는 그 미묘한 느낌이 있어서 그래. 왜인지 모르게 남편이 멀어졌다는 느낌이랄까? 어딘가에 정신을 빼놓고 사는 느낌이랄까? 아, 뭐라고 표현하기 힘든데 하여튼 그런 느낌이 자꾸 들어. 너 진짜 병원 한번 가보는 게 어때? 기분 나쁘게만 듣지 말고 내가 정말 걱정되어서 그래. 너 그런 식으로 사람 끝도 없이 의심하다가 네 남편이 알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네 남편이 얼마나 너한테 실망하겠어. 자기는 가정을 위해서 그렇게나 열심히 일하고 있었는데 넌 뒤에서 엄한 오해나 하고 있었다는 사실 알아봐. 나 같으면 실망을 넘어서 너랑 살 생각이 뚝 떨어질 것 같아. 친구의 입에선 의부증이란 말까지 나오며 언짢은 기분을 숨김없이 표현하더라고요.
의부증이란 말을 들은 그 순간엔 화가 나기도 했지만 친구의 말을 가만히 들어보니 아예 일리가 없는 말은 아니란 생각이 들었어요. 친구의 말대로 남편은 열심히 일만 하는 것인데 제가 괜한 오해라도 하고 있는 것이라면 그것만큼 기분 나쁜 일은 또 없을 거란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친구가 보내준 사진도 그렇고 친구의 말처럼 정말 남편은 야근 중인 것이 확실한데 저만 혼자 남편을 믿지 못해 환장한 여자 같다는 느낌마저 들더군요. 그렇게 제가 혼자 고민에 빠져 있을 때쯤 남편은 친구에게 무슨 이야기라도 들은 것인지 평일은 여전히 늦었지만 주말엔 다시 저와 시간을 보내며 저에게 신경 쓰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다시 찾아온 안정적인 생활에 불안감을 떨쳐내던 어느 날이었어요. 그날은 친정엄마의 생신을 맞이하여 주말에 식구들이 다 모여 밥을 먹기로 한 날이었어요. 그런데 전날까지도 아무 말 없던 남편이 당일 아침 갑자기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겼다며 가봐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보, 어떻게 하지? 나 지금 좀 가봐야 할 것 같아. 어? 지금? 왜? 무슨 일 생겼어? 갑자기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겼다네. 다른 사람이 처리할 수 있는 일이면 다른 사람 보낼 텐데 내가 담당자라서 마땅히 맡아줄 사람이 없네. 거기에다 주말이니까 다른 사람한테 부탁하기가 더 그래. 하필 오늘. 아, 어쩔 수 없지 뭐. 얼른 가봐. 내가 부모님껜 잘 말씀드릴게. 그래, 미안해. 장모님께도 죄송하다고 전해주고. 남편은 급하게 집을 나섰고 저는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며 생각에 빠졌어요. 급한 일이 있다고 전화가 온 것도 아니었고 휴대전화를 들고 가만히 앉아있다가 갑자기 급한 일이 있다며 저렇게 뛰어나가 버리니 아무래도 이상하다 싶더라고요. 이쯤 되니 정말 제가 이상한 것인지 남편이 이상한 것인지 구분이 되지 않는 상태가 되어버렸고 저는 하는 수 없이 정말 마지막이란 생각으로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죠. 매번 이럴 때마다 친구의 도움을 받는 것이 미안하기도 했고 또 한편으론 창피하기도 했지만 그만큼 오래된 친구이고 믿는 친구였기에 전화를 걸어 물어보기로 결심한 것이었죠. 그런데 전화를 받은 친구는 다 죽어가는 목소리더라고요. 너 어디 아파? 목소리가 왜 이래? 응, 몸살인 것 같아. 열이 39도까지 올라서 떨어질 생각을 안 하네. 뭐? 39도? 열이 그렇게 심한데 그러고 있으면 어떻게 해? 너 집이지? 병원은? 조금 있다가 가려고. 도저히 혼자 갈 수가 없어서 친구 좀 오라고 했어. 그래? 다행이네. 나한테 진작 연락을 했어야지. 내가 알았으면 진작 너한테 갔을 텐데.
괜찮아. 병원 다녀오면 괜찮아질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어이구, 참도 괜찮겠다. 집에 먹을 것도 없지? 죽 시켜놓을 테니까 병원 다녀오면 꼭 챙겨 먹고 약 먹어. 응, 고마워. 그렇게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전화를 끊으려는 순간 전 듣고야 말았습니다. 나 왔어. 많이 아파? 얼마나 급하게 간 것인지 다 느껴지는 헐떡이는 남편의 목소리를 말입니다. 헉헉거리면서도 그 목소리엔 걱정과 우려가 가득해 보였고 친구가 전화를 다급히 끊음으로 인해 저는 지금 친구의 집에 가 있는 남자가 제 남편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100번, 1000번을 생각해도 그건 남편의 목소리였고 차분히 이게 무슨 상황인가에 대해 흥분하지 않고 생각하려고 애썼어요. 친구가 남편을 소개해줬다는 것을 배제하고 생각을 해보니 그간 이해되지 않았던 조각조각들이 맞아떨어지며 제가 친구라고 믿었던 가장 오래되고 가장 의지했던 친구가 더는 친구가 아닌 상간녀라는 사실이 와닿기 시작했어요. 남편보다 친구에 대한 배신감이 더욱 커 손발이 다 떨려오더라고요. 우선 마음을 진정시키고 친구가 눈치채지 못하게 약속했던 죽을 보내고 걱정스러운 마음이 가득한 문자를 보내주었어요. 제가 그런 문자까지 보내자 친구는 안심하는 듯했고 친구는 한술 더 떠 괜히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요즘 회사가 바빠서 네 남편은 오늘도 출근한 걸로 아는데 내가 아파서 큰일이네. 너 요즘 걱정도 많은데 내가 나서서 네 남편 일을 좀 도와야 일찍 퇴근도 하고 그럴 텐데 말이야. 네가 보낸 죽 먹고 내가 얼른 나아서 네 남편에게 도움이 되도록 할게. 모든 사실을 알고 이 문자를 받게 되니 이때껏 저를 이딴 식으로 속였다는 생각이 확 들며 정말 이가 다 갈리게 화가 나더군요. 얼마나 제가 멍청하고 만만해 보였으면 다른 사람도 아닌 가장 친한 친구의 남자와 이딴 짓을 벌이나 싶기도 했고요. 그날 전 모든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되었고 제가 알게 된 모든 것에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전 바로 상간녀가 그렇게 말리던 흥신소에 의뢰하게 되었고 며칠 뒤 두 사람이 어떻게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더 자세히 알게 되었죠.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조사한 사실을 알려드리려고 연락드렸습니다. 우선 남편분과 상간녀는 함께 움직이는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 아주 조심성이 뛰어나고 철저하게 관계를 숨기고 있었어요. 사모님이 알고 계신 것처럼 야근을 하긴 하는데 기껏해야 7, 8시까지 하고요.
상간녀가 동료들이랑 먼저 퇴근을 하고 나면 1시간쯤 뒤에 남편분이 슬슬 회사에서 나와 차를 몰고 상간녀 집 근처로 가더라고요. 그리곤 근처에 차를 세워두고 택시 타고 상간녀의 집으로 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어찌나 조심 또 조심하는지. 제가 이 일 시작한 지 꽤 됐는데도 쫓는 내내 긴장이 다 되더라고요. 그 정도로 조심성이 많은 사람들이라 외부에선 둘만의 시간을 보내는 일은 전혀 없었고요. 사람들과 다 함께 있을 때조차 말 한 번 섞는 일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 미묘한 눈빛 교환을 하는 순간이 있었는데 그 순간마다 상간녀가 습관처럼 목걸이를 만지작거리더라고요. 아마 그 목걸이를 남편분이 사준 것 같았어요. 일단 사진들은 따로 보내드릴 거고 조금 더 지켜보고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끝끝내 풀리지 않았던 목걸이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던 순간이었어요. 남편이 고르고 있던 목걸이는 제 생일 선물이 아닌 상간녀의 선물이었고 그것이 자신의 선물이라곤 생각지도 못했던 상간녀가 저에게 실수로 목걸이 이야기를 해버렸던 것이었죠. 생일 당일 남편은 상간녀에게 목걸이를 걸어주며 좋은 시간을 보내느라 그 새벽에 들어온 것이었어요. 외도 사실을 알게 되며 대충 예상은 했었지만 퍼즐 조각이 점점 더 맞춰질수록 그 절망감과 배신감은 정말 말로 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다가오더군요. 전 도무지 이게 다 어떻게 된 일인지 더 알아볼 필요성을 느꼈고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남편의 회식날만 기다렸죠. 남편은 늘 그렇듯 그날 역시 만취가 된 상태로 집으로 돌아왔고 전 남편의 손가락으로 남편의 휴대전화 잠금을 풀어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그곳엔 두 사람의 대화가 고스란히 남아있었는데 그 내용은 정말 충격 그 자체였어요. 자기, 오늘도 집에 바로 가. 알겠지? 왜? 요즘 계속 집에 바로 가서 집사람도 이제 의심 안 하는 것 같은데. 내가 말했잖아. 유진이가 흥신소에까지 의뢰하려고 했었다고. 이럴 때 당신이 계속 의심스러운 행동해봐. 내가 의부증으로 몰든 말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고도 남으래라니까. 이번 주까지는 그 일찍 집에 들어가고 다음 주부터 우리 집에 놀러와. 꼭 이렇게까지 조심해야 해? 그냥 당장 이혼하고 같이 살고 싶어. 그러게 나한테 처음부터 관심도 있었다는 사람이 왜 집사람을 소개해준 거야? 난 아직도 이해가 안 된다니까. 말했잖아. 나는 자기가 나한테 관심이 있으면 내가 해준다는 소개팅은 안 받을 거라고 생각했다니까. 소개팅을 핑계로 대화도 더 많이 나누고 싶기도 했고, 그래서 그냥 친구 아무나 소개해준 건데 덥석 결혼까지 할 줄 누가 알았겠어?
하여튼 자기가 소개팅만 안 해줬으면 내가 다른 남자랑 동거까지 한 여자랑 결혼하는 일은 없었을 거 아니야. 그랬으면 자연스럽게 자기랑 연애도 하고 결혼도 했을 텐데 이게 뭐야. 사람들 있을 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야기도 제대로 못 나누고 마치고 나서도 첩보 영화 한 편은 찍어야 만날 수 있고 말이야.
어이구, 이렇게나 좋아 죽는 사람이 내가 제발 좀 넘어오라고 옆구리를 그렇게나 찔렀는데 모른 척은 왜 했대?
모른 척한 게 아니라 정말 몰랐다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집사람하고 제일 친하다는 친구가 그럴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 자기는 내가 그렇게나 좋았어? 친한 친구랑 결혼까지 하게 됐는데도 포기가 안 될 만큼?
응, 나 자기 결혼하는 날 얼마나 후회의 눈물을 흘렸는지 몰라. 아무리 나하고 가장 친한 친구라고 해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남자랑 동거까지 한 여자랑 결혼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 그것도 나 때문에 만나게 됐다고 생각하니까 더 힘들고 마음도 아팠다고. 그래서 그냥 다시 내가 뺏어오자 싶어서 죽자고 꼬신 거지 뭐.
자기 덕분에 나도 집사람의 본 모습도 알게 되고 진정한 사랑도 찾게 됐네.